신앙 고백하고 월요일 새벽 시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따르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어 있는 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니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시편 118편 14절에서 21절까지.
14절부터 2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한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 118편을 지은 시인은 참 사방으로 에워싸임을 당하고 우겨싸임을 당하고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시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역사해 주셔서 그 모든 그 에워쌈들이 다 끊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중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선포하고 그로 인해서 모든 결박이 끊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면 이 시인은 고백하기를 15절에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면 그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올 뿐 아니라 웃음도 나오고 감사도 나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 하나님 향한 감사와 더불어 이 찬양이, 기쁜 소리가 끊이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고 돌아가다가 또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보든지 기도하든지 찬양하든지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아, 이거 하나님 이렇게 응답하시는구나, 요것이 딱 느껴지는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입술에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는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구나 하는 것을 옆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근데 그 입에서 찬양이 끊어지고 감사가 끊어지면 머릿속으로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자기 생각이 가득하게 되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기쁜 소리로 찬양하는 복된 한 주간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그 시인은 말하기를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베풀어졌다라는 고백을 계속하는 거예요. 15절 중반에 보면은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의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누구를 왜 베푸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내가 어려운 중에 있을 때, 에워싸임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에게 권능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저는 확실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에게 능력 베풀기를 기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베풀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내 인생에, 하나님 우리 공동체에, 우리 목장에 하나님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목장도 살아나고 교회도 살아나고 가정과 생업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이면 홍해도 갈라지는 것이고요, 여리고도 무너지는 것이고요, 마른 땅에서도 샘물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대가, 우리 공동체 모두가 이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갈망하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그 권능을, 하나님의 오른손의 그 능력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는 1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17절 같이 읽어요. 17절 18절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그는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 중에 처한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서 그는 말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선포하겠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 그것은 마음이에요. 뭐라고요? 마음. 죽을 것 같은 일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를 주저앉히고 낙심시키는 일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 내가 꼼짝없이 갇혔다 할지라도, 몸은 갇혀도 절대로 마음은 갇히면 안 되는 거야. 나는 이 상황에 무너지지 않을 거야. 나는 반드시 살아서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나는 선포할 거야 하는 그러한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야. 한번 따라서 하세요. 마음 먹기 달렸다. 뭐 먹기 달렸다? 마음 먹기 달렸다. 지치고 상해도 아, 그래도 나는 가야 돼. 그래도 나는 기도해야 돼. 그러면 지치고 쓰러져 있는 상태에서라도 기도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파. 병원인데 누워서라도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 먹기 달렸다니까요. 나는 죽지 않고 살 거야. 이유가 뭐예요? 내가 살아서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을 말할 거야. 그는 죽음 같은 그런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증거하고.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삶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 저는 여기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반드시 살아나서 여기서 하나님이 나의 삶에 역사하신 일들을 제가 증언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간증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렇게 믿고 선포하고 나아가, 그렇게 마음 먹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심하게 경책, 책망하다. 하나님이 나를 아주 심하게 책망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죽음에는 넘기지 않으셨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경책의 목적이 뭐예요? 너 좀 당해봐라, 이게 아니라 나를 바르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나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이세요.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이 시인에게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그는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겠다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삽시다.
살자고요. 뭐가 살아요? 그럼 자살하는 얘기가 아니요. 그 멈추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이 살아야 돼요. 가정도 살고 공동체도 힘있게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살아나서 하는 얘기가 뭐냐? 19절부터 19절, 20절 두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아멘. 의의 문들을 열어라. 의의 문들. 왜 열어라? 내가 그리로 들어가려고. 들어가서 뭐 하려고? 하나님께 감사. 근데 의의 문은 어떤 문이냐? 하나님의 문이고 의인들이 들어가는 문이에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의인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인데 그 문을 지금 내게 열라는 거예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거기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감사. 나 예배당 가야 돼. 왜? 거기서 하나님께 감사하려고. 나 기도의 자리 나가야 돼. 왜? 달라고 요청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의 삶에 행하신 일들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위하여. 여러분, 제가 종종 얘기하죠. 은혜 받으려고 오지 말고 감사하러 오라고. 감사. 하나님 내게 하신 일을 갖다 이야기하러 오라. 그러면 돌아갈 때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돌아가. 이 시인은요, 자기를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죽음에 넘기지 않고 살려주시고 그 어려운 그 에워싸임 중에서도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베푸신 그것을 수도 없이 경험하면서 내가 이제 하나님 전에 가서 뭐 해야지? 감사해야. 거기는 의인들만 들어간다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기쁜 소리로 찬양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하는 아름다운 믿음, 은혜의 믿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21절에 주께서 왜 그렇게 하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뭐가 되셨으니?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
우리는 이제 이렇게 성경이 번역이 되는데 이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 맨 처음에가 뭐가 21절에 뭐가 나오냐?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이 감사가 찬양이에요, 찬양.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셨고 그래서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응답을 늘 받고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니 또 앞으로도 살아가게 될 것이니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삽시다. 감사하며 삽시다. 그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을 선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음에서도 건져주시고 에워싸임 속에서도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매일매일 기쁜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인하여 감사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인들이 걸어갑니다. 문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의 문들을 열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한 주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어려운 중에 있는 우리 박경단 성도를 격려하여 주시옵시며 지혜를 주시옵시고 좋은 믿음의 사람, 이 문제와 사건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도 붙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질병 가운데 어려운 중에 있는 지체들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저들이 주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의 성령의 새바람을 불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들마다 생수강이 흘러 넘쳐 새 힘을 얻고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도 주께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